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할례받지 않은 이방 민족에게 수치를 받는 것을 두려워했던 사울이 블레셋에게 어떻게 수치를 당했는지를 자세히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전쟁에서 죽게 되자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의 이 머리를, 시체를 벳산 성벽 아주 높은 곳에 못 박아 놓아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왕의 시체는 승리를 자랑할 수 있는 적군에게는 그것이 일종의 전리품이었기 때문에, 자랑거리였기 때문에 사울의 시체를 성벽 높은 곳에 일부러 달아놓은 것이죠. 고대 사회에서는 장사를 지내지 못하면 죽어서도 내세에서 평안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곳에 명당에 묘자리를 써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런 같은 개념이죠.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이 이 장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그의 시체를 벽에 이렇게 높은 곳에 못 박아둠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수치를 느끼도록 하였습니다. 블레셋에게 수치당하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던 이 사울이었지만 정작 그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가장 큰 그런 수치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울 왕의 이 시체가 벳산 성벽에 못 박혀 있다는 그 소문이 온 이스라엘 땅에 이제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누구 하나 그 시체를 수습하기 위해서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오늘 본문 11절 12절에 보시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밤새도록 먼 거리를 달려와서 목숨을 걸고 벳산 성벽에 올라서 사울의 시체를 이제 거두어 들여서 길르앗 야베스로 가지고 온 이후에 화장을 하고 7일 동안 금식하며 장례를 치루어 주었습니다. 블레셋이 두려워서 사울의 시신을 아무도 수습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용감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40년 전에 어떤 사건 때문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왕으로 막 기름을 붓고 난 이후에 아직 이스라엘의 왕위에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암몬 족속이 길르앗 야베스를 치러 이제 쳐들어왔습니다. 사울은 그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온 땅에서 군사를 모집해서 암몬 족속을 물리쳐 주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울은 생명의 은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40년 전에 입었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사울 왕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장례를 치러 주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섭섭함은 모래 위에 새기고 고마움은 바위에 새겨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받은 은혜를 잊는 반면 섭섭한 일은 잘 잊지 못하는 이 인간의 어쩔 수 없는 그런 속성을 질타하는 그런 명언이 되겠지요.
말년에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말년에 사울왕은 그의 통치 말년에는 제대로 된 정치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40년 전에 받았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사울의 시신을 수습하지 않았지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그 모든 일을, 최선의 일을 다 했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갚아야 할 은혜가 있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 유야무야 그렇게 지나쳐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한때 내게 은혜를 베풀었던 그 사람이 지금은 나와 뜻이 맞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애써 그 사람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와 다른 노선에 있다고 해서 은혜 갚지 않는 것을 정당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쉽게 잊고 쉽게 버리는, 쉽게 바꾸는 요즘 시대 아닙니까? 물건도 쉽게 쉽게 바꾸고 마찬가지로 인간관계도 너무 쉽게 쉽게 그렇게 맺고 끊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인간관계를 인스턴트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마치 라면처럼 말이죠. 쉽게 해먹을 수 있지만 그것을 계속 먹으면 몸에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변하고 상대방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은혜 갚음의 원리를 우리는 지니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는 내가 주님과 그리고 사람들에게 받았던 은혜가 기억나게 하셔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한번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혜 갚을 용기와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는 것이 좋을지 기도 가운데 생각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섭섭함은 모래 위에 새기고 고마움은 바위 위에 새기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길르앗 야베스 그런 사람들과 같은 그런 심성으로 이 땅에서 받은 은혜를 우리가 고마워하며 감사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덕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